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7월 4일 KBO 야구 경기 분석 5경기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 삼성 대 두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의 선발 투수 최원준이 나서고 삼성 같은 경우 수아레즈가 나섭니다. 먼저 삼성의 수아레즈 같은 경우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5.2이닝 9피안타에 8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3회까지는 안정적인 피칭을 펼쳐주었지만 4회 김지찬의 실책 퍼레이드가 나오면서 흔들리기 시작했고 결국 빅이닝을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이후에 6회 역전을 허용하며 마운드를 내려가고 말았는데 이날 상황이 아쉽긴 했지만 무엇보다 올 시즌 전반적으로 준수한 구위를 앞세워 흐름이 나쁘지 않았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 반등의 기회를 맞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반면 두산 같은 경우 직전 롯데와의 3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기록했습니다. 타선의 활약은 그다지 없었지만 무엇보다 전반적으로 마운드의 힘이 좋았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해볼만 했다는 거. 선발 최원준 같은 경우에도 직전 NC와의 경기에서 6이닝 3피안타의 무실점을 기록해 주었습니다. 특히나 이날 포심과 슬라이더, 커브의 컨트롤이 상당히 좋았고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기록해 주었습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 만큼 이번 경기를 어떻게 끌고 가냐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는 부분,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팀 삼성의 선발 수아레즈의 구위가 강력하긴 하지만 두산 선발 최원준 역시나 이닝 소화 능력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며, 그렇다면 오늘 경기는 불펜과 타선이 중요해 보이는 부분입니다. 자, 이러한 점에서 원정팀 두산이 확실히 앞서는 부분, 두 팀 모두가 지난주 5경기 중 불펜이 무실점을 기록한 경기는 단 한 경기였지만 실점의 양은 삼성이 더 많았습니다. 이번 시리즈 첫 경기 두산이 잡고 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두산 승을 말씀드리며 배팅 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한화 대 롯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 선발 나균안이 나서고 한화 같은 경우 한승혁이 나섭니다. 자, 먼저 선발 한승혁 같은 경우 직전 KT와의 경기에서 3이닝 8피안타에 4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경기와 달리 투심과 슬라이더의 힘을 보여주지 못하며 고전했다는 점이 상당히 아쉬웠던 부분이고, 이닝 소화 능력 또한 대단히 기대치가 높지 않고 피칭 내용 또한 기복이 있는 만큼 오늘 경기 안정적인 피칭만 해줘도 지금 성공했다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 올 시즌 롯데전에서 불펜으로 한 차례 등판해 1.1이닝 2실점을 기록한 바가 있기 때문에 한승혁에게 크게 기대를 걸지 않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호투를 해준다고 하면은 한화 다시 한번 연승을 탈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 반면 롯데 같은 경우 직전 두산과의 3연전에서 루징 시리즈를 기록했습니다. 마운드 경쟁력이 나쁘지 않았던 점이 긍정적으로 볼만한 부분인데, 다만 타선이 전혀 집중력을 발휘해주지 못했습니다. 선발 나균안이 특히나 부상에서 복귀전을 치르는 상황에서 직전 경기 5이닝 10안타에 6실점으로 고전하긴 했지만 올 시즌 전반적으로 패스트볼과 포크볼 강점에는 문제가 없음을 보여주고 있고, 지난 한화전에서 8이닝 무실점, 6.1이닝 1실점, 4이닝 3실점으로 전반적인 성적 또한 나쁘지 않고 좋았습니다. 자, 나균안이 복귀하는데 과연 롯데의 방망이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인가? 두 팀의 맞대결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 선발 나균안은 올 시즌 패스트볼, 포크볼 강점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화전 성적도 나쁘지 않은 부분, 반면 한화의 선발 한승혁 같은 경우 최근 선발 경기에서 기복이 있고 이닝 소화에 문제를 보이고 있다는 거, 최근 한화 불펜에서 나쁘지 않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지만 방망이에서 다소 아쉬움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도 기록적인 연승을 한 한화이기에 치열한 공방전 속에서 선발에서 앞서는 롯데가 승리할 것이라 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롯데 승을 말씀드리며 베팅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LG 대 KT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T의 선발 투수 벤자민이 나서고 LG 같은 경우 임찬규가 나섭니다. 먼저 LG 같은 경우 직전 기아와의 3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기록했습니다. 지난주 치른 5경기에서 전반적인 타격감이 나쁘지 않았다는 점이 고무적이었고, 또한 선발이 버텨주지 못한 경기에서 불펜진들이 상당히 잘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선발 임찬규 같은 경우 직전 SSG와의 경기에서 6이닝 1피안타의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던진 포심과 커브, 체인지업의 힘은 상당히 위력적이었다는 거, 이에 한 개의 피안타만을 허용하는 호투가 나올 수 있었습니다. 올 시즌 대체 선발로 나서며 기대 이상의 피칭을 펼쳐주고 있고, KT전 선발로 나섰던 한 경기에서도 5이닝 2실점을 기록한 만큼 오늘 경기 또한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볼 만하다라는 거. 반면 KT 같은 경우 직전 NC와의 3연전에서 스윕을 달성하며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불펜진이 잘 버텨주었고 무엇보다 타선에서도 1, 2차전 경기 중반까지 뒤지고 있던 경기를 뒤집어주는 뒷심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선발 벤자민은 직전 한화와의 경기 5.2이닝 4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초반 흐름이 좋다가도 부진 이후에 반등하고 싶었지만 아직까지 정상적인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지는 못하는 상황. 포심과 슬라이더의 힘이 기대만큼 올라오고 있지 않은 만큼 무엇보다 오늘 경기에서 집중력을 좀 발휘할 필요가 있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의 선발 임찬규 같은 경우 올 시즌 대체 선발로 나서며 기대 이상의 피칭을 보여주며 패스트볼과 커브, 체인지업의 힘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이며, 반면 KT의 벤자민 같은 경우 도통 흐름을 잡지 못하고 있어 이번 경기 역시나 호투를 기대하기는 살짝 살짝 힘든 부분이라 봅니다. KT가 지난 주말 3연전에서 타선의 집중력이 나쁘지 않았지만 LG 역시나 1위 자리를 탈환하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선발에서 앞서는 LG가 시리즈 첫 경기를 잡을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LG 승을 말씀드리며 배팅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SSG 대 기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아의 선발 투수 윤영철이 나서고 SSG 같은 경우 박종훈이 나섭니다. 자, 먼저 박종훈 같은 경우 직전 LG와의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날도 볼넷 3개, 사사구 2개를 내어주는 등 무엇보다 아쉬웠던 부분이 많습니다. 투심과 커브의 힘이 좋아 7개의 삼진을 잡아냈는데 무엇보다 저력을 보여줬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볼만합니다. 올 시즌 제구의 기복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무엇보다 직전 경기를 버텨내는 피칭을 보여준 만큼 오늘도 비슷한 흐름을 던져주지 않을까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 기아의 선발 윤영철 같은 경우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5이닝 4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슬라이더의 힘이 좋지 않았다는 점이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고 올 시즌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긴 하지만 슬라이더의 피안타율이 꾸준히 꾸준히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점들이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과연 이 점을 감안해 본다면 오늘 또한 호투가 쉽지만은 않아 보이는 상황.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SG의 선발 박종훈이 최근 제구력의 기복을 드러내고 있긴 하지만 직전 경기 나쁘지 않은 투구를 했습니다. 반면 기아의 선발 윤영철 역시나 이번 시즌 유력한 신인왕 후보로서 좋은 투구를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좌타자에게 던지는 슬라이더가 점점 맞아나가고 있다는 점이 무엇보다 SSG의 베테랑 좌타 라인의 타격감을 생각한다면 현재 조금 불안불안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리즈 첫 경기 무엇보다 SSG가 좌타 베테랑 라인의 힘을 가세하며 승리를 가지고 갈 것이라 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SSG 승을 말씀드리며 배팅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키움 대 NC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C의 선발 이준호가 나서고 키움 같은 경우 안우진이 나섭니다. 먼저 안우진 같은 경우 직전 기아와의 경기에서 5.1이닝 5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2회에 소크라테스에게 던진 슬라이더가 홈런으로 연결되었고 4회 포심이 맞아나가면서 위기 상황에 직면했고 결국 추가 실점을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이날 경기 결과가 아쉽긴 했지만 앞선 경기들에서 패스트볼과 변화구의 힘이 제구 또한 모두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고 2자책점을 넘겼던 경기는 단 한 경기밖에 없을 정도로 흐름이 좋았던 만큼 오늘 다시금 안방에서 반등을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NC의 선발 이준호 같은 경우 시즌 초반 한 차례 선발로 나선 적이 있습니다. 당시 두산전에서 3.1이닝 6실점으로 부진했었는데 포심과 투심이 맞아나갔다는 점이 부진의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나 이준호에게는 조금, 조금 힘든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NC의 선발 이호준은 이번 시즌 선발로 준비를 했지만 1군과 2군에서 이렇다 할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패스트볼의 구속이 올라오지 않아 이번 경기 역시나 힘들어 보인다는 거. 반면 키움의 에이스 안우진 같은 경우 선발로 나서는데 지난 경기 무너졌기에 이번 경기 분명 이를 이빨을 잘근잘근 갈고 나왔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타선에서도 현재 키움이 앞서는 상황, 투타에서 모두 앞서는 키움이 시리즈 첫 번째 경기를 잡을 것이라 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키움 승을 말씀드리며 배팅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